대선이 어느덧 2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대선 공식 선거운동도 본격적으로 막을 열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인천시 선거대책위원회는 출정식을 개최하고 얼마 남지 않은 대선을 위해 선거 유세에 총력을 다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공식 선거운동일인 15일을 시작으로 대선 선거운동이 본격적으로 진행됐습니다. 구시민회관 사거리에서 더불어민주당 인천시 선거대책위원회가 제20대 대통령 선거 출정식을 열었습니다.
나를 위해, 대한민국을 위해, 인천을 위해.
이번 출정식엔 더불어민주당 소속 인천 국회의원과 시민단체 등이 참여했고, 대한민국의 위기를 인천시민과 슬기롭게 극복하자는 의미에서 시민 자유발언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MZ 세대를 대표할 수는 없지만 MZ 세대를 대표해서 올라온 한 사람으로서 인천의 청년, 대한민국의 청년, 대한민국의 청소년 모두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후보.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만이 코로나19 팬데믹 속에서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민생 경제를 살릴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대한민국이 세계 5대 경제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선 이재명 후보가 당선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위기를 극복해야 됩니다. 위기 극복에 강한 사람 누굽니까? 여러분, 민생경제 누가 살릴 수 있습니까?
민주당 인천선대위는 한반도 평화와 국민통합이라는 단어를 강조하며 이재명 후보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재명 후보만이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민주당 인천선대위는 20여일 남은 대선을 앞두고 선거 유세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는 입장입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